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주일 하루를 마쳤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을 사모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어제 토요일에 하루 종일 기억하고 기도하며 준비하게 하시고, 오늘 예배하는 가운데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함께 드리는 주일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하루를 마감하면서 오늘 예배에서 주셨던 말씀을, 오늘 하루를 통해서 내게 주셨던 마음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오늘 내가 경험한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를 잘 정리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조금씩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죽어있는 존재들이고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존재인 죄인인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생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드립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새롭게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데 사용하게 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